저도 막 회의가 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개발을 하다 보면 이제 결국에는 개발을 하고자 했던 동기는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만들어 보고 싶어. 생각해보면 다른 걸로도 돈을 벌 수 있는데 내가 굳이. 안녕하세요. 삼성전자, 네이버, 쿠팡 등의 회사를 거쳐서 지금은 강남언니에서 iOS chapter lead를 맡고 있는 개발자 고찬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처음에 강남언니 입사를 하게 된 거는 대표인 에이든을 만나서 얘기를 나누고 결정을 하게 됐는데요. 많은 회사들이 멋진 미션이나 조직 문화들을 자랑하곤 하는데 그것들을 실제로 실행할 수 있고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좋은 철학을 가진 대표를 만나는 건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에이든이 그런 좋은 철학을 가진 대표라서 이 회사라면은 내가 은퇴할 때까지 다닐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적극적으로 입사를 생각하게 됐습니다.
그 소개를 받았을 때보다 처음 만나 뵙고 나서가 더 좋았었는데요. 해주셨던 이야기는 뭐 부분 최적화와 전체 최적화적인 면에서 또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은데요. 나 자신의 최적화에만 매몰되면은, 아, 내가 뭐 iOS 개발자면 내가 iOS 개발만 잘하면 내 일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함정에 빠지게 되는데, 저희는 그런 것들은 일종의 무관심의 한 표현일 수 있다라고 보고요. 내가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를 진짜 잘하기 위해서는 이제 나보다 다음 레벨, 우리 팀이라면 우리 팀이 고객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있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병목이 뭐지? 지금 뭐가 잘 안 되고 있는 거지? 어, 그럼 뭐가 잘 되면은 이 문제가 더 잘 해결되지를 그 다음 너머에서 생각하는 것이 이제 저희는 전체 최적화를 위해서 헌신하는 극도의 협업이라고 이해를 하는 거고요. 저희 회사의 원칙이기도 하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유효하다라고 생각합니다.
계속해서 일을 하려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장기적으로 사고를 하면서 일을 하는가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개인보다는 팀으로 협업하면서 일을 하는가, 그리고 마지막은 내가 개발을 하는 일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가. 장기적인 사고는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해주고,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더 좋은 효율을 낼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내 일의 의미를 찾는 과정에서 장기적인 사고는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회사가 커지면서 할 일도 많아지고 그 해야 할 일들을 눈앞에 급하니까 닥치는 대로 처리를 하는 경우도 많았고, 너도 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다 달랐고, 경영진들이 생각하기에는 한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는 것 같다고 느끼는 경우도 있고, 거꾸로 구성원들은 너무 경영진들이 micromanaging을 하려고 한다든지 자율이 너무 제한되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 자율만 추구해도 안 되고, 그렇다고 너무 조율만 추구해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조율 속의 자율을 추구하기 위한 장치로 오케이알이라는 거를 도입을 하게 됐습니다. 그, 그 당시에는 에이든이랑 거의 매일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.
이게 정말 맞는지, 오케이알을 그만해야 되는 건 아닌가? 오케이알 말고 다른 좋은 방법이 있는 거 아닐까? 혹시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건 아닐까? 이런 얘기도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지금도 계속되는 물음인 것 같아요. 오케이알 말고 다른 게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요. 근데 결국에는 그거를 계속 끌고 나갈 수 있게 해준 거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느려지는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조율 속의 자유를 추구하는 게 더 큰 성과로 이어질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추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실은 예전에 회사들에서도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예를 들면은 빡센 일정을 맞춰서 막 밤을 새면서 막 그런 거를 달성하기도 하고 이러면은 약간의 성취감이 드는 건 사실이거든요. 일정을 맞춰냈어. 동료들이랑 같이 이걸 우리가 해냈어. 이런 게 되게 많았는데, 근데 이게 반복적으로 이런 과정을 경험하면서 제가 느낀 일종의 위화감은 그래서 뭐가 된 거지? 를 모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그 처음 한두 번은 그래도 어쨌든 나는 일정 내에 나의 개발을 다 수행했어라는 성취감으로 일을 했는데, 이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결국 나는 뭐 때문에 일을 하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고민할 때 제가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릿이라는 책인데요. 그릿이라는 책에 보면은 세 명의 벽돌공 이야기가 나오는데, 벽돌공한테 당신은 왜 벽돌을 쌓고 있나요? 라고 물었을 때 처음 벽돌공은 돈을 주니까, 두 번째 벽돌공은 건물을 짓기 위해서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벽돌공은 신을 위한 성전을 짓는 일을 하기 위해서 벽돌을 쌓고 있다라고 대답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첫 번째 벽돌공은 생업이었고, 두 번째 벽돌공은 직업이었고, 마지막 벽돌공은 천직으로 일을 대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떤 게 좋고 나쁨을 떠나서 그 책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는 큰 성취를 이루려면 높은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는 편이 좀 더 좋대요. 그래서 마지막에 천직으로 그 일을 하는 사람이 조금 더 높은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거죠. 사실 개발도 좀 비슷한데요. 내가 코드를 짜는 게 그냥 돈 주고 그냥 나한테 할 일이 떨어졌으니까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. 어떤 프로젝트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코드를 쓰는 사람도 있을 거고, 그리고 어떤 사람은 우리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들에게 보다 좋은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 코드를 쓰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조금 더 세 번째 얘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. 저도 막 회의가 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개발을 하다 보면 이제 힘들기만 하고 이러니까 어떤 때는 돈 벌려고 개발했을 때는 다른 걸로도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개발로 굳이 돈을 벌어야 되나? 이런 생각도 했던 것도 사실이고, 물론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오만한 생각이었는데 어쨌든 생업을 넘어섰다고 하더라도 주어진 일을 잘하고 프로젝트 빵꾸 안 나게 그런 식으로 해서 내 할 몫을 하고 돈을 받아간다, 이런 개념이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이제 그러면은 되게 회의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되게 지치고 번아웃도 금방 오고, 그럴 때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조금 더 내가 이 일을 하게 된 이유가 있지 않을까? 이제 다른 걸 할 수 없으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. 내가 이왕 그래도 이 일을 하는데 내가 이 일을 왜 하는지를 알고 하면은 좀 더 즐겁지 않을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게 결국에는 순수했던 학생 시절을 떠올려 보면 개발을 하고자 했던 동기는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만들어 보고 싶어.
어, 네. 저는 꽤 많이 찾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어, 왜냐면 강남언니는 이제 제가 들어오기 전에도 그랬지만 왜 일을 하는, 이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회사였어요. 예를 들면은 보통 이제 많은 회사들이 개발을 하려면 이제 스펙이라는 걸 정하시잖아요. 그럼 스펙이 보통 A부터 Z까지가 쫙 있어요. 분명히 이제 그 중에서 목적을 생각했을 때 더 중요한 게 있고 덜 중요한 게 있을 것이지만 이미 정해진 스펙을 그냥 하는 쪽에 가까웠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A부터 Z라는 스펙을 정해오는 게 아니라 뭘 위해서 하는지를 정해오세요. 그러면 A부터 Z까지를 늘어놓더라도 그걸 하려고 봤더니 A부터 한 C까지만 해도 충분히 그걸 달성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만큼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제 나머지는 그거는 목적을 생각해 봤을 땐 안 해야 될 수도 있고 다른 목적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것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목적을 먼저 생각하고 나면 꼭 해야 될 거, 그리고 안 해도 되는 거, 하지 말아야 될 거, 이런 식으로 좀 나눠진다고 생각을 해요. 왜 일을, 이 일을 해야 하는지, 이 일을 했을 때 고객들한테 뭐가 좋아지는지, 이거를 먼저 항상 이야기를 해주는 편이었어요. 협업이란 어, 나 혼자서 이룰 수 없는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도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개인의 효율적인 사용에 좀 더 관심을 갖는 회사들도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특별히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기는 한데 개인으로 하는 것보단 팀으로 모였을 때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개인이 엄청 뛰어나다면 높은 성취를 이룰 수도 있겠지만 그 뛰어난 사람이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모여서 팀으로 무언가를 한다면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더 큰 것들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보다는 팀으로 일하는 거, 그리고 협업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이게 제가 언제 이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가 이제 여럿이 있는 자리에서 아, 난 여기서 은퇴할 건데요 이렇게 얘기했던 게 이제 많이 이제 충격적이었나 봐요. 어, 여기서 은퇴를 한다고 이러면서 이제 그게 많이 퍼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그 생각이 변한 건 아닌데요. 근데 은퇴를 한다는 거의 의미는 지금 강남언니라는 회사가 너무 좋아서 난 여기 뼈를 묻어서 다닐 정도로 좋아, 이런 의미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다만 진짜 은퇴할 때까지 다닐 수 있을 만한 좋은 회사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충분한 문화적인 바탕이랑 그 에이든의 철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계속 발전시켜 나간다면, 제가 뭐 agile 코치를 하면서 오케이알을 도입하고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기여를 했듯이 누군가는 또 그런 식으로 기여를 해주실 거고 계속 그 문화를 강화시켜 나가고 좀 더 좋게 만들어 나갈 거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만 된다면은 사실은 계속해서 다니면서 여기에서 일의 의미를 계속 찾아 나가고 궁극적으로는 은퇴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